주지스님이 내연녀를 살해했습니다. 그것도 절 안에서. 정말 가관입니다. 이런 사건 처음 봤습니다. 팔 년 동안 동거를 했습니다. 헤어지자. 나 남자가 생겼다. 야구방망이로 때려서 살해합니다. 아니, 주지스님의 옷방에 왜 알루미늄 야구방망이가 있습니까? 불상 앞에 평상이 있었는데 여기 위에 사체를 올려놔요. 그리고는 소화기 분말가루를 뿌려놨다. 몇 년형이 나왔냐? 자, 배심원 네 명은 안녕하세요. 손수호 변호사입니다. 세상에는 참 믿기 어려운 괴상하고 이상한 사건들이 많습니다. 이 사건도 그런데요. 울산 울주군의 한 절에서 벌어진 살인사건입니다. 가해자, 그러니까 살인범은 오십구 세 주지스님입니다. 손모 씨인데요. 아, 그리고 피해자는 여섯 살 연상이에요. 육십오 세의 내연녀 윤 씨인데 팔 년 동안 연인관계로 동거를 했습니다. 주지스님이 내연녀를 살해했습니다. 그것도 절 안에서. 자, 그런데 이 사건이요, 판결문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볼수록 정말 가관입니다. 이런 사건 처음 봤습니다. 이 둘 사이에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이 절, 땅도 있고 건물도 있잖아요. 이거 소유권 누구에게 있느냐? 주지스님? 아닙니다. 어, 그러면 혹시 내연녀에게? 아닙니다. 내연녀의 딸에게 있었습니다. 굉장히 좀 특이한 부분이죠. 어, 그러면 이 주지는 뭐지? 바지 사장인가? 바지 스님인가? 이게 내연 관계이기 때문에 밀어준 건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갈등이 있었습니다. 아, 처음에는 이 부지와 건물의 소유권, 그리고 또 관리권이 이 내연녀 윤 씨 가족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점점 점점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주지 스님이 다 자기가 가져가는 거예요. 꽤 많았거든요, 사찰 수입금이. 이거를 주지 스님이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운영권까지도 자신이 다 관리하면서 갈등이 생깁니다. 이렇게 갈등이 커진 상황에서 주지 스님이 내연녀를 불당에서 야구방망이로 때려서 살해합니다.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있었어요. 네. 자, 도대체 어떤 일이냐? 오늘도 역시 판결문을 통해서 아주 객관적으로 자세하고 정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피고인 주지스님은요, 울산 울주군에 있는 한 사찰의 주지스님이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윤모 씨와 팔 년 동안 동거하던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오월 십사일 새벽 한 시 반입니다. 이때 불당의 그 내실에서 이 둘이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부터 갈등이 좀 싹 터왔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찰 운영권 누구한테 있느냐. 주지스님은 자기가 하려고 하고, 그리고 윤 씨 측은 아, 왜 그러냐, 우리 거다 라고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돈이 나오잖아요. 네, 수익금이 나오는데 이것도 그동안 이 주지스님이 다 독차지를 하니까 이 윤 씨 가족 측에서는 또 불만이 있죠. 이것 때문에 좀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툼이 더 커진 거예요. 이날 술을 마시면서 폭탄 선언이 나옵니다. 이 윤 씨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헤어지자. 나 남자가 생겼다. 헤어질 때가 되었다. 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러자 이 주지스님이 격분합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스님이 여자가 헤어지자고 하니까 살해하기로 결심해요. 그리고는 옷방으로 갑니다. 그런데 아니 주지스님의 옷방에 왜 알루미늄 야구방망이가 있습니까? 옷방에 가지고 있던 이 알루미늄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게 길이가 팔십사 센티미터, 지름이 육 센티미터입니다. 이거 들고 와가지고 갑자기 가격을 합니다. 이 내연녀의 뒷머리를 우선 때리고요. 어깨, 목 부분을 수회 내리칩니다. 어제 머리 쪽이 당연히 이제 다치죠. 그래서 어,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살인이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당시엔 두 명밖에 없었어요. 새벽 한 시 반이었고, 그 다음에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상한 행동들을 합니다. 살해한 후에 이 사체에 대해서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요. 어, 그리고 또 글도 쓰고 이상한 행동을 한 다음에 경찰에 전화를 해요. 우리 절에 살인사건이 났다 라고 신고를 합니다. 전화한 거죠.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 보니까 오, 상황이 이상한 거예요. 무슨 굉장히 엽기적인 이상한 영화에 나온 듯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예, 현장에. 결국 이 주지스님이 체포됐고 그 후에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자, 재판으로 가는데요. 이 재판 이야기를 자세하게 하면서 당시에 있었던 이상한 사건들을 함께 말씀드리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주지스님의 주장 첫 번째가 뭐냐? 죽인 걸 인정하죠. 네, 안 죽였다고 할 수 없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첫 번째, 제가 야구방망이로 친 건 맞습니다. 술 마시다가 그냥 화가 나가지고 쳤는데 죽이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살인의 고의가 없는 거예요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법원은 무슨 소리냐, 이거는 살인 고의 인정된다 라고 봤습니다. 미필적 고의만 있어도 살인 고의 인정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걸 인정하기 위해서는, 파악하기 위해서는 왜 때렸냐, 범행의 동기가 뭐냐, 흉기가 준비됐냐, 어떤 거냐, 종류가 뭐냐, 어떻게 때렸냐, 어디 때렸냐, 때린 다음에 뭐 했냐 등등을 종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말다툼 벌이다가 순간 격분해가지고 알루미늄 야구 방망이, 이제 야구 빠따죠. 근데 이거를 가지고 뒷머리를 칩니다. 어깨를 치고요, 뒷목을 칩니다. 여러 번 쳐요. 그래서 두부 손상, 두개골이 골절되고 뇌지주막하 출혈, 이제 피가 나오고 뇌 좌상까지 생깁니다. 이렇게 살해했거든요. 살인의 고의가 인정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위험한 부분을 야구 빠따로 치는데 뭐 안 죽을 수 있겠습니까? 머리를? 그리고 어, 당시에 뭐 뒷머리를 두세 번 쳤어요. 그러자 육, 칠 센티미터가량의 후두부 좌열창, 이게 머리가 그냥 찢어지고 깨졌다고 보면 됩니다. 이걸 입었고요. 그 밖에도 얼굴, 뭐 뒷목 등 이런데 열다섯 차례의 폭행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는 야구방망이 거꾸로 잡고 손잡이로 때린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상한 행동들이 나옵니다.
죽은 걸 확인한 다음에 이 내연녀의 사체를 이 불당의 그 내실에서 법당 안으로 옮깁니다. 법당 안으로 옮긴 다음에 이 법당 불상 앞에 평상이 있었는데 여기 위에 사체를 올려놔요. 그리고는 옷가지 등으로 이렇게 쭉 사체를 덮습니다. 자, 그 다음 행동이 이상한데 절이니까 소화기가 있습니다. 이 소화기를 가져와 가지고 그 위에 뿌립니다. 소화기의 분말가루를 사체를 다 이렇게 덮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메모를 남기는데요. 메모 내용이 뭐냐? 내 사랑하는 보살이 죽었는데 무슨 할 말이 있겠는가? 세상 사람 재행무상이요. 느낌표 세 개 찍고요. 어쩌다 어쩌다 느낌표 두 개. 이렇게 찍은 글을 쓴 다음에 파출소에 전화를 해가지고 아, 이제 살인사건 났다 라고 경찰에 이제 스스로 신고를 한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아니 야구방망이잖아요. 이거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또 부검의의 진술에 따르면은 뒷머리를 가격당한 다음에 수분 내에 죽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또 보통 이제 격투가 벌어지거나 아니면 한 번에 죽거나 한 번에 정신을 잃지 않으면 막다가 이런 손에 상처가 생깁니다. 이런 거 다 방어흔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 주지스님도 공격을 당하거나 뭐 제지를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깨끗합니다. 결국 저항의 흔적이 하나도 없다. 이런 걸 보면 후두부 가격 직후에 죽었거나 또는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 주지스님이 목이나 어깨, 뭐 얼굴 등을 공격했을 것으로 보인다. 이런 걸 종합해 보면 아니 이거 살인의 고의 충분히 인정되는 거 아니냐라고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이 주지스님이 또 두 번째로 뭘 주장했냐? 아까 말다툼을 할 때도 내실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중이거든요. 자, 술 얘기 나왔습니다. 술 얘기 나오면 뭐가 나오죠? 바로 심신미약 주장이 나옵니다. 저희가 술 마셨어요. 저 취한, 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심신미약입니다. 감경해 주세요 라고 주장했습니다만 법원은 이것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술을 마신 상태인 건 맞다. 하지만 심신미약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여러 가지 공격 행위를 하고 또 사람이 죽은 후에 했던 행동들도 굉장히 이상한 행동들이지만 나름의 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까 소화기 뿌린 것도 증거를 없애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 또 메모도 썼던 것도 제정신이다, 정상이었다 라는 것을, 판단력은 정상이었다, 한 행동은 뭐 비정상이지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결국 아무리 술을 마셨지만 사물을 변별하거나 또는 의사를 결정한 능력이 미약한 상태, 즉 심신미약이라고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봤습니다. 아, 주지스님이 법정에서 펼친 주장은 다 인정되지 않았고요. 자, 이 사건은 국민참여재판으로 갔습니다. 아, 보통 살인죄를 저지른 다음에 국민참여재판으로 잘 안 갑니다. 오히려 일반 배심원들이 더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더 강한 형량을 내려달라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법으로 따지는 게 나은데 순, 순전히 이제 순수하게 이제 그 판사와 상대하는 게 편한데, 이 주지스님은 국민참여재판으로 갑니다. 그래서 배심원이 아홉 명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홉 명 전원 다 유죄. 아, 자백했으니까 죽인 건 유죄죠. 그럼 그 다음에 아, 심신미약 이거 다 아홉 명 다 인정 안 돼. 그래서 법원도 인정 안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양형이 중요합니다. 몇 년형이 나왔냐. 자, 배심원 네 명은 징역 십오 년, 그리고 십사 년, 십삼 년, 십이 년, 십일 년, 십 년 다 한 명씩 있습니다. 그래서 아홉 명인데 형량은 징역 십삼 년형이 나옵니다. 딱 그 중간쯤이 나온 거예요. 네. 가장 많은 거는 배심원 아홉 명 중에 네 명이나 십오 년을 선택했습니다만, 어, 법원은 이런 것들 두루 고려해서, 어, 징역 십삼 년형을 선고했는데 그 이유가 중요하겠죠. 법원은 이렇게 봤습니다. 이 사건 범행은 승려인 피고인이 팔 년 동안 동거해온 피해자 내연녀 윤 씨와 사소한 말다툼을 벌이던 중에 순간 화가 나서 야구방망이로 수차례 때려서 살해한 사건이다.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생명을 그것도 종교인이, 네, 성직자가 박탈한 거잖아요. 네, 굉장히 중한 범죄입니다. 상상하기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아니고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수차례 때렸습니다. 최소 십오 차례 이상 때렸다. 그리고 또 피해자 윤 씨가 의식을 잃거나 또는 이미 사망해서 더 이상 반항할 수 없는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폭행을 멈추지 않았다. 이거는 범행 방법이 매우 잔혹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범행 직후에 피해자의 사체를 이제 법당으로 옮긴 다음에 불상 앞에 있는 평상으로 올리고 옷가지 등으로 감싸가지고 불상 앞에 옮긴 다음에 범행 장소에 이제 소화기 분말가루를 뿌려놨다. 이거는 죄적 인멸 시도다. 즉 증거를 없애기 위한 시도 아니냐. 이건 결국 범행 후의 정황도 매우 나쁘다. 매우 좋지 않다. 결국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유족들이 있습니다. 어, 이 절을 소유하고 있는 딸도 있고 그 외의 가족들이 있었는데요. 유족들과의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유족들도 엄벌을 요구했어요. 네, 용서하지 않, 않겠다. 용서하면 안 됩니다. 선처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이 재판 할 때까지도 계속해서 나는 살인의 고의가 없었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살해 사실은 인정했습니다만, 사람을 죽인 건 인정했습니다만 살인죄는 아닙니다 라고 주장을 했던 부분들, 사실 이게 반성한다고 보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법원도 개선의 정이 엿보이지 않는다 라면서 어, 엄한 처벌이 불가피하다라고 했습니다. 어, 하지만 유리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자신이 이 내연녀를 죽인 것에 대해서 참회하고 반성하고 있다. 그리고 또 우발적입니다. 계획적으로 아니었어요. 그 전부터 이 사찰 운영권과 그리고 수익금 관리 등에 대해서 양측의 어떤 그 갈등들이 있었습니다만 주지스님 입장에서는 계획적으로 죽인 건 아닙니다. 계획적으로 죽이려고 했으면 이렇게 하지는 않았겠죠. 술 마시고 다툼이 커져가지고 우발적으로 사람을 죽였다. 네, 우발적인 범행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범행 직후에 스스로 경경찰에 신고를 했다. 또 전과가 중요하겠죠. 전과 아, 있긴 합니다. 벌금형. 네, 벌금형 외에는 뭐 중한 범죄 전력은 없었다. 또 그 밖에 뭐 연령이나 뭐 성행이나 환경 뭐 이런 거, 동기, 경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아가지고 징역 십삼 년형을 선고했는데, 사실 이게 자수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감경 요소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보통 동기 살인 중에서도 감경 영역이기 때문에 양형 기준에 따르면은 권고형의 기준은 징역 육 년에서 십 년입니다. 육 년에서 십 년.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낮은 게 배심원 한 명 십 년이고요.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사 년, 십사 년, 그리고 네 명이나 십오 년이에요. 양형 기준에 따른 권고형의 범위 육 년에서 십 년보다 높은 징역 십삼 년형을 법원이 선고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십일 년에 울산 울주군에서 벌어진 주지스님의 내연녀 살인사건을 살펴봤습니다. 내연녀의 딸이 사찰을 소유하고 있다. 그런 상황에서 사찰의 운영권, 그리고 또 사찰의 수익금 관리 관련해서 내연녀와 그리고 또 주지스님 사이에 갈등이 있었고, 그 갈등이 점점점 커져서 헤어지자는 말을 듣자 야구방망이로 때려서 죽인, 이게 참 기괴한 사건이고 정말 가관입니다. 가관. 예. 자, 어, 세상에는 참 믿기 어려운 이상한 사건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판결문 소개를 계속해서 어, 해드리려고 어, 합니다.